여섯 바퀴 잘 살리셨어요.
엔진이 어렵단 말이야. 잘했어. 멈추고 그대로 있어. 호핑해. 자, 앞으로.
네, 잘 살리셨습니다.
뒤로. 이노 기다리세요. 이제 나오지 마세요.
일곱 바퀴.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밟으세요. 하나, 둘. 왼쪽 보세요. 왼쪽. 왼발, 왼발, 왼발. 멀리 보세요, 선생님. 멀리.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자, 왼발이에요. 왼발. 왼발, 왼발. 멀리 보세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자, 지금부터 왼발입니다. 왼발, 왼발, 왼발. 멀리 보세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자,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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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이에요. 왼발, 오른발 밟으셔야 돼요. 그때 밟으셔야 돼요. 네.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쪽 보시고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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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밟으세요. 밟으셔야 돼요. 밟으셔야 돼요. 왼발, 오른발. 더 빼, 세게, 세게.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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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하나, 둘, 하나, 둘, 왼발, 왼발. 왼쪽 보시고 왼발이에요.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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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멀리 보세요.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자, 왼쪽 보시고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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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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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입니다. 지금부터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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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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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이에요. 지금부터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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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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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침착하시고요. 왼발. 네. 네, 아주 좋으세요. 도실 때는 왼쪽 보시고 왼발에 더 집중하시고, 또 핸들 풀고 멀리 보시고, 또 핸들 감으면서 왼발에 집중하시고, 멀리 보시면서 핸들 푸시고요. 네네네네. 아, 좋으세요. 앞에 어머니를 따라가세요. 속도를 맞춰서요. 저 어머니 속도하고, 그렇죠. 저 어머니 속도하고 속도를 맞춰보려고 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 어머니 발을 한번 보세요. 그 어머니 발. 그 발하고 똑같이 눌러보세요. 더요, 더. 좀 더 빨라져야 돼요. 예, 몸을 앞으로 빼셔야 돼요. 과감하게 밟으세요. 더 세게 밟으셔야 돼요. 봐봐, 니네 나연이 언니 결혼하기 싫으니까 얼른 내려버리잖아. 더 빨리 달리세요. 네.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님인데요?
네.
그 시계로는
내가 아까 내 시계로 말한 거야. 멀리 보시고요. 길 만드세요. 길 찾으세요. 어디 길로 가실 건지 길 찾으세요. 어디 길로 가실 거예요?
어떤 때는 나는 정신 하니까 나만
은호야, 저번에 가르쳐준 게 니네끼리 연습해보라고 가르쳐준 건데 니네가 연습해봤어야지. 네, 멀리 보시고 길 찾으세요. 네, 길 찾으세요. 길. 안쪽, 앞쪽으로, 앞쪽으로.
단계별로
샤링 시작. 말해야지 네가.
해야지.
한 바퀴, 두 바퀴, 반에 반.
자, 손 돌리고.
오, 손 들고. 어야, 어머니 손 들어. 길을 미리 보세요. 어디로 가실 건지 길 보세요. 또 미리 보세요. 왼쪽에 어느 길로 가실 거예요? 또 미리 보시고 길 어디로 가실 거예요? 어디로 가실 건지 보세요. 길 찾으세요. 왼쪽 보시고 길 찾으세요. 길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밟으셔야죠.
이렇게
더 앞쪽으로 계속 밟으세요. 왼발, 왼발. 길 찾으세요.
자, 오른발 아이들링, 왼발 아이들링 이렇게
좀 더 빨리요. 더 멈추지 않게, 멈춰지지 않게 하세요. 멈춰지지 않게, 멈춰지지 않게.
이거 하시면 돼요. 이거 하시면 되는 게 아니야.
한 바퀴.
왼발 아이들링, 오른발 아이들링. 알았지? 이렇게 이제 말을 해야지.
멈춰지지 않게요.
정확하게 용어를 말을 해야 돼. 알았지?
두 바퀴.
오른발로 멈추는 거야. 뒤로 가라고. 내려대. 뒤로 가세요.
이제 10바퀴 목표입니다. 어제 5바퀴 하셨으니까.
여기서 오른발로 멈출 거야.
세 바퀴,
알았지? 오른발 아이들링 할 거야. 오른발. 자, 준비, 마음의 준비를 하고 한 번 더 와야지.
네 바퀴.
오른발. 이게 무슨 발 아이들링 할 거야?
<laughs> 좀 더 속도를 내셔야 돼요. 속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속도 내세요. 한 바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 정도 속도로 속도를 내세요.
다섯,
미리 보시고요. 미리 보세요. 길 또 미리 보셔야 돼요. 미리 보세요. 조금 줄이면 되죠. 그래.
너 몸에 안 붙이잖아. 그래. 이게 움직이니까 잘 안 돼.
길 정하세요. 길.
70.
1, 12, 13, 75, 7,
길 정하세요. 지금 속도는 좋아요. 길 정하세요. 길 정하세요. 이쪽으로 오셔야죠. 이쪽으로 오셔야죠.
네, 저분하고 저를 주말에서
좀 더 속도를 내세요. 한 바퀴,
좀 더 힘 만들고 좀 틀어져 버리잖아. 그러면 틀어지지 않게 더
두 바퀴. 밟으셔야죠. 밟으셔야죠. 잘 살리셨어요. 잘 살리셨어요. 계속 가세요. 왼쪽 보시고요.
집중해야 돼, 지금. 뛰어! 그렇지! 오, 좋아.
길을 보세요. 길을. 길 보세요. 길.
더 한 시간 더 하면 돼. 왜냐면 한 시간 더 더 하면 안 돼. 속도. 자, 시작!
왼쪽 보세요. 왼쪽 보세요. 밟으세요. 밟으세요. 잘하시고 하나, 둘.
몰라요, 몰라요.
와, 많이 드셨네. 몇 바퀴 드셨어요? 와, 제가 한 5바퀴, 6바퀴 이후에 찍었는데.
저는 왼발 오른발을 다 십자가 모양으로 해야 돼. 그럼 완전하게 긴 거를 만들고 손 떼고 호핑까지 양발을 다 만들어야 돼. 자, 오른쪽으로 이동해. 그대로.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자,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십자가로 쭉 앞으로 왔다 갔다. 그 다음에 중간에서 좌우로. 그러면 모양새가 십자가 모양이 되잖아. 그 십자가 모양으로 이동하는 걸 다 연습해야 돼. 그래야지 호핑이 완벽한 호핑이 되는 거야. 호핑도 너는 집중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요즘은. 자, 지호. 지호 이제 뒤로 가게 자, 항상 나올 때는 뒤에 누가 오시는지 보고 나와야 됩니다. 지호 뒤로 나와. 인호야, 그리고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와야 돼.
6바퀴 잘 살리셨어요.
엔진이 어렵단 말이야. 잘했어. 멈추고 그대로 있어. 호핑해. 자, 앞으로.
네, 잘 살리셨습니다.
뒤로. 인호 기다리세요. 이제 나오지 마세요.
7바퀴.
가, 지호야. 가. 앞으로. 그렇지. 인호 기다리세요.
아, 잘하셨어요.
지호, 인호, 지호.
원래 다 아파. 아니, 그냥 한 발차기 하다가 여기 페달을 한 번 더 밟는
그래서 선생님 빨리 달리셔야 그렇게 흔들리는 걸 좀 방지할 수 있어요. 좀 빨리 달리면.
그렇지. 가야 돼. 밟아야 돼. 후진을 해야 돼. 빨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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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인사하잖아, 이제. 이럴 수고 달렸어. 잘했어. 참 난감하지요? 뒤에서 오시는데 안 나가고. 참 난감하지? 야, 근데 침착하게 잘했어. 그 마음은 알지.
예, 좋으세요. 밟으세요. 아, 너무 좋으셨는데.
에이.
예.
자,